노인과는 관련 안 되고 학교 계통이 오래 있어가지고요. 노인대학장입니다.
네.
그 이제 그 학교 밖 아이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청양 같은 경우에 보면은 평균 한 이십 명 안, 안팎 되거든요. 근데 실질적으로 그것이 조사를 하게 되면은 한 대여섯 명만 확실하고 나머지는 전국 각지 어디에서 있는지도 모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데에 그 쉽게 말하면 찾아서 어 이제 물론 이제 교육 관계 거기가 담당하기 때문에 이제 저기 하겠지만은 경찰계통에서 협조를 좀 해주셔서 그 아이들을 찾아서 온전히 고향으로, 고향에서 최소한도 어디서 뭐 하는가 정도는 알고 있을 정도로 그런 그 도움을 좀 받았으면 하는 그런.
그 학교 밖 청소년 찾는 활동을 하잖아요. 그게 일 년에 두 번인가 하지?
예, 그게 이제 하는데 음. 이제 숫자는 그렇게 나와도 실질적으로 찾을 때 제가 이제 청소년 센터를 여기 오기 전에 한 오 년간 했어요. 센터장을 했는데 그런 그 찾기 어려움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대여섯 명만 평균 이렇게 지도하고 나머지 숫자는 전국 어디 있는지를 모르는 거지 이제.
그래서 그게 이제 우리도 그런 찾는 노력을 하는데 그런 것들이 이 좀 시스템이 갖춰지면 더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그 실태가 그 한번 파악을 해서 설명을 해드려.
예.
지금 우리 경찰이 찾아서 못 찾는 경우가 거의 없을 텐데요.
저희 그 신학기에 그때 한, 한 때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.
음. 그지?
청소년은 다 했습니다.
응.
아, 지금 말씀하시는 건 그거 같아요. 그 이제
학교 밖 청소년.
숫자만.
초중고,
네, 초중고등학교.
아, 예.
초등학교 학생, 초고등학교 말고 초중고 이상인 애들 학교 다니다가 이제 나간 애들.
그래. 어. 그러니까 초중고 그 학교 밖 청소년이 있어. 그것도 그 찾는 그게 있다고.
예, 알겠습니다.
찾는 프로그램이 있어요.
청소년 기본법에는 아홉 살에서 스물네 살을
예.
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건 알.
청소년이라고 보는데 거기보다 중고등학교만 이렇게 생각하지 사십, 이십사 세 된 대학생들은 생각지도 않거든요.
음.
아,
근데 실질적으로는 그 이후로, 이후까지는 경찰이 그 개입을 안 해요. 그러니까 그 학생, 고등학교 학생까지만 하지 그 이후는 가출인지 자진해서 집을 나간 건지 이런 부분들, 그 다음에 자기가 의사결정의 주체로 돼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경찰한테 권한을 주면 너무 경찰이 그, 그걸 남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 때문에 그게 아마 저희들이 권한을 행사하는데 그 제한이 돼 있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걸 찾는데 휴대폰 위치 추적이라든지 아이피 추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야 되거든요. 그렇게 하려면 그게 법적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그 이 고등학생 이후부터는 그게 아마 허용이 안 돼 있는 걸로 제가 파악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한번 정확하게 해서 알려드려.
나중에 상황.